오늘은 오랜만이죠? 이졸데 챔프 그 그웬 만든 사람, 그러니까 이분이죠. 어, 그 부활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을 꾸리다가 이제 죽었는데 그 죽음을 이제 저거해서 얘가 부활시키죠. <laughs> 얘가 비에고가 부활시키죠. 그래서 니졸데예요. 니졸데 이제 오늘 해볼 거예요. 음, 굉장히 간단하죠? 많이 썼는데 요즘 이제 음, 간단하게 했어요. 어허, 진짜 간단하네요. 그 일단은 평타는 봉제 인형, 그냥 인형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상이 있으면 음, 턴이 짧네요. 아, 됐다. 이렇게 대상이 있으면 이렇게 확 던지면 음, 이렇게 일직선으로 날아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일직선으로. 그래서 딱 달라붙거나 여기 떨어지면 걸어서 가고, 부딪히면 터지고 걸어가서 터지고, 그 나무 정령같이 생긴 애 있잖아요. 걔랑 비슷한데 좀 틀려요. 원딜형, 원딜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빠른 원딜은 아닌데 원딜같이 이렇게 집어 던지는 그런 형태. 봉제 인형을 던져요. 그게 평타예요. 평타고 Q스킬, 바늘, 음, 바늘, 바늘을 투척해요. 던져요. 역시 원딜이죠. 이렇게 대상이 있으면, 아, 이걸로 조정할 수 있구나. 이렇게 대상이, 아, 이거 너무 크다. 다시. 이렇게 대상이 있으면 바늘을 던져요. 확 던지면 바늘이 꽂히겠죠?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자동 타겟팅 해도 되고 그냥 타겟팅 없어도 던지기 할 수도 있고 뭐 마음대로죠. 개발자님 마음대로. 저는 이제 일단 자동 타겟팅 안 하는 걸로 하고 싶어요. 그래서 대상이 있으면 딱 찔려요. 그 다른 애 찌르는 애, 창 찌르는 애랑 비슷하죠. 딱 찔려요. 찔리면 다른 점은 대상이 뒤에 있으면 얘도 찔리고 얘가 이렇게 있으면 얘도 찔려요. 그래서 가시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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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어떻게 되냐면 대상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가시가 생겼다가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딱 부딪히면 딱딱짝짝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시가 착착착착, 가시나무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쳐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번 맞으면 그 주변으로 가시가 탁탁 터지는 것처럼 바늘이 탁탁탁 터지는 거예요. 찔리게 되는 거죠. 바늘에, 대바늘에 딱딱딱딱딱. 그래서 가시 형태로 그렇게 되는 거고, 그게 이제 Q 스킬이고, 그 다음에 W 스킬은 이제 옷을 입는 거예요. 방어죠. 이렇게 옷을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의복이 이렇게 해서 옷이 이렇게 있다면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겉에 이렇게 머리가 있으면 투명하게 다 입혀져요. 다른 챔프하고 자신한테. 그러면 물리 방어 올라오고 그냥 면역되고 기동력 올라오고 굉장히 좋죠. 단체로도 가능하고, 만약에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묶음으로 가능하게 좋죠. 되게. 그 대신 막 너무 뛰어나진 않은데 한 3분? 아, 3분이래. 한 5초 정도 지속됨. 5초 정도 하면 되겠죠? 5초 정도 이제 그게 생기는 거예요. 자신한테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상에게, 그러니까 아군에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이 스킬은 적 그림자 꿰매기. 그림자가 이게 아니라, 아, 여기 있다. 그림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이 그림자에, 이 그림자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 그림자가 반짝, 이졸데한테는 이제 그림자가 반짝반짝 거리는데 여기다가 이제 액션을 쏘면 이 그림자가 딱 꼬매지면서 탁탁탁 바느질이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 챔프도 멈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어 능력 무력화. 그러니까 방어 뭘 샀어도 무력화 되는 거죠. 이게 쉽게.
미니언한테도 통하고 데미지도 있고, 데미지는 크진 않은데 못 움직이는 게 크죠. 어, 빈사 상태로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마지막 R스킬. 이제 그림자 어디였어? 이렇게 이제 그 니졸데가 죽었던 애잖아요. 그래서 그 망령 이렇게 동그란 원에 이렇게 가두고 아군, 적군 상관없이 다 가둘 수 있어요. 다 가두고 여기 있는 애들한테는 이렇게 검은 형체 그 사람 모양의 인형이 이렇게 덤벼요. 막 때려요. 이렇게 나타나서 막 때리고 죽이면 또 나타나고 죽이면 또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막 계속 때려요. 이 안에는 빠져나갈 수 없고 검은 테두리가 이렇게 생겨서 이게 알이에요. 그래서 이제 적군 아군 상관없어요. 다 여기에 빠져서 허적거리는 거죠. 다 맞아야 돼요. 잘 써야겠죠. 적군한테 쓸 수도 있고 아군한테 쓸 수도 있으니까. 어, 한타 할 때 잘 생각하고 써야겠죠? 저는 이런 거 잘 만들죠. 그래서 오늘은 이졸데 그 어디였어? 어, 이졸데 이제 챔프 오랜만에 만들어 봤는데 좀 고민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적어 놓을게요. 내내 블로그에다가 적어 놓고 이제 더보기 보시면 나오겠죠? 그래서 적었고 좀 그러네요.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별거 없죠? 음, 감사합니다.